오늘은 시월, 시월 십팔 일, 음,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가는 십구 일이라고 해야 되나? 십구 일입니다. 열두 시가 넘었는데 맥주를 한 캔 하고 있어요. 저는 토요일이 싫어요. 토요일에 아침부터 일어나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. 하여튼 하루를 보내면서 맥주 한 캔과 물멍을 때리고 있습니다. 새끼 새우들이 이제 엄청 컸어요. 여기 보이시나요? 밥, 밥도 지금 잘 안 보이는데, 음, 밥을 먹고 있는데 밥 먹는 곳에도 많고, 이 친구 여기에 뭐 아까 전에 제가 세봤더니 열두 마리 정도 여기도 있고, 지금 포커스를 한 마리 한 마리 잡으면은 옆에 있는 애가 포커스가 빠져가지고, 음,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, 어, 밑에 얘도 있고 또 얘도 있고, 어? 여기 또 있고, 한 마리 날아다니고 엄청 많네요. 제가 아까 세본 결과 열두 마리까지 세봤거든요. 안 보이는 것들이 또 있겠죠? 그리고 요번에 그 노랭이 한 마리가 알밴 놈이 알이 다 없어졌어요. 아마 한 마리씩도 포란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치새우들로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작아서 안 보이는 거겠죠? 원래 웬만하면 제가 찾는데 얘네들도 작은데 얘네보다 더 작으니까 잘 안 보이는 걸 수도 있고, 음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여기 밥그릇에 엄청 잘 모여서 애들이 먹고 있는데 잘 안 보이네. 어, 여기 먹고 있는 모습. 음, 큰 애랑 비교하면 이만큼 차이가 나요. 작은 애들이, 새끼들은 이렇게 조그맣습니다. 아직 색깔이 음, 투명한데 언제 색깔이 나올지 모르겠어요. 지금 노랭이랑 어 되게 많아졌다. 이렇게 엄청 많아졌죠? 여기 보이시나요? 밥 먹으러 돌아다니는 새우 친구들. 노랭이랑 체리새우랑 합사한 거라서 색깔이 이쁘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투명하게 자라려나요? <laughs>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어, 노랭이가 막 아까 날라다녀. 어, 얘, 어, 얘가 하나만, 하나 있는 우리의, 어, 여기 지금 날라다니고 있는 이 친구가 이 노랭이 셋, 체리 셋 있는 요 이십오 큐브 어항의 유일한 수컷입니다. 근데 날라다니는 거 보니까, 어, 또 포란할 때가 됐나? 포란춤일 수도 있어요. 하여튼 엄청난 놈이에요. 지금. 지금 네 마리나 임신을 시켜가지고 대단한 친구인데, 음, 폭번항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이 친구 대단합니다.
존경해. <laughs> 색깔은 조금 약한데 아무튼 색깔이 안 진하면 어쩌, 어떻습니까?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고, 얘는 아직도 날아다니네요. 지금 가만히 있는 애들은 암컷이고 이렇게 날아다니는 애가 수컷이에요. 수컷들은 어, 번식을 할 때 되면 포란춤을 춘다고 합니다. 다시 새끼로 돌아가서, 새끼 보이나? 네, 새끼들이 이제 꽤 커가지고 잘 보이네요. 돌아다니고 있어. 색깔이 연해가지고 이 바닥 색깔이랑 비슷해요. 잘 안 보여. 음, 새끼와 크기 차이 이 정도. 음. 와, 이 새끼들이 얼마나 또 커가지고 색깔이 변할지 궁금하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